최춘식! 최춘식! 예, 후보님 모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송우리 이 지역에 나와 계신 유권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삼사관학교, 제가 삼사관학교를 나왔습니다. 그 졸업한 그 대가로 오늘 이 자리에는 저를 지지하고 지원해 주실 우리 동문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저 전부 우리 장성 출신들, 선배님, 후배님들 이 지역에 나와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인사는 오랜만에, 오랜만에 거수경례로 하겠습니다. 충성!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제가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면서 어떠한 각오로 나왔겠습니까? 우리는 이 나라를 살리고 지킨 이 앞에 계신 이런 군복을 입으셨던 분들이 지탱하고 유지해온 그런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피를 흘렸고 땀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왜 이 지역에서 저희에게 이 강력한 힘을 보여줍니까? 이것은 이 나라가 지금 풍전등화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 저보고 국회로 가서 저들이 하고자 하는 모든 법안들을 저지시키고 저들이 하고자 하는 그 극악무도한 일들을 말려달라고 하는 그런 손짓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국민들의 손짓, 국민들의 바람을 과연 국민된 한 사람으로서, 정치를 해온 한 사람으로서 외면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이제 이 보수의 아이콘을 지키고 우리 지역을, 특히 이 전방 지역을 지켜갈 사람은 제가 정치권에서 적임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래통합당에서는 과감하게 저에게 이 지역을 대표하라고 공천을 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그 무릎에 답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이제 그 무릎에 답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딱 칠 일 남았습니다. 그 사이에 여러분들의 의사를 결정해 주시고 누구를 지원할 것인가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흔히들 말하는 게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먹고 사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나와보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 코로나 사태라는 그 빌미에서 우리의 상가들은 다 문을 닫고 손님들은 발길이 끊어졌습니다. 그럼에도 이 정부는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말도 안 되는 경제정책 펼쳐놓고 최저임금을 급격히 인상시키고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정착시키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최저임금이 인상된다고 해서 그것이 근로자들의 소득으로 돌아갑니까? 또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정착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 근로자들의 소득으로 돌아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소상공인을 위주로 한 자영업자의 생산성이 증가되지 않으면 노동자와 근로자는 절대 많은 돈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내 수중에 사용자가 내 수중에 돈이 없는데 일하는 직원에게 돈 많이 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내 주머니에 없는 돈을 빚내서 다 줄 수 있겠습니까? 한번 여러분들의 뜻을 함성으로 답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 정권은 경제정책 하나 충분히 실패했다고 판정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월 십오일은 그들을 심판하는 날입니다. 이제 경제정책 실패하고 국민들을 잘 살게 하지 못한 이들 정권을 이제는 빼앗아야 됩니다. 전부 회수해서 일해본 경험 있고 일 잘하는 미래통합당에게 밀어주시고 얹어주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이제 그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의 표심을 이제는 내 가족과 함께 상의하시고 내 이웃과 함께 상의하셔서 그 결론을 내리고 이제는 어디를 지원할 것인가를 서서히 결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포천 시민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손으로 이 정권을 심판하시고 여러분의 손으로 이 정권을 회수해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여러분의 손이 이제 사월 십오일 날 어디로 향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군을 책임지고 국방의 의무를 충실히 운영하고 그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던 사람들을 통솔하던 많은 우리 선후배분들이 나와 계십니다. 여러분, 이 지역은 안보가 필수인 전방지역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안보는 어디를 갔습니까? 전방에 있는 지피를 하나하나 철수하고 지뢰지대를 해체하고 대전차 장벽을 과감히 허물고 있습니다.
우리의 안전은 어디 있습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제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먹고 사는 것과 내 가족과 나와 이웃사회가 안전한 것입니다. 우리는 북한으로부터 모든 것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북한이 들어오는 것을 막지 않는 이 정부, 국방부 장관이 주적 개념이 없는 이 나라, 어찌 이것을 우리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역대 이런 정부가 세상에 있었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묻습니다. 이런 정부 그냥 놔둬야 됩니까? 심판해야 됩니까? 시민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살아오면서 내 자식에게 용기를 주었고 내 이웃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이 살아갈 가치를 충분히 보여주면서 살아왔습니다. 이 정부 보십시오. 조국 사태 거치면서 우리 이십 대 젊은이들의 길을 다 죽여놨습니다. 공부 잘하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 경력 스펙 잘 쌓아서 그래야만 좋은 학교 가고 그래야만 내 삶이 윤택해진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조국의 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내 부모 잘 만나니까 좋은 학교 갈 수 있고 의사가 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다 나타났습니다. 이와 같은 사회, 우리 젊은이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이 정부, 이 정부의 관료들 여러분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법원님이 모든 것이 제정돼 있었고 검찰청이든 법원이든 그 법체제에서 우리 국민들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공수처법이라는 옥상옥의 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과시켰습니다. 선거법은 역사에 유례없는 대통령 중심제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이상한 선거제도를 만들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이런 옥상옥의 법을 만들어서 누군가를 통제하고 누군가로부터 본인들이 자유로워지기 위한 그런 법을 만드는 이 정부가 과연 우리 국민들을 위하는 정부입니까? 아니면 본인들이 퇴진했을 때 그 법으로부터 보호받기 위한 그런 법을 만드는 야릇한 정부입니까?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 포천 가평에서부터 이러한 불합리한 모든 법들을 마련하는 이 정부, 불합리한 모든 것들을 그대로 자기들의 영향력 내에 존속시키려고 하는 이 정부, 이제는 심판하고 이제는 그들로부터 정권을 회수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저 묻습니다. 사월 십오일 어떤 날입니까? 사월 십오일 여러분들이 이 무자비한 정권 해산 날로 만들어 주십시오. 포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미래통합당을 아껴주시는 유권자 여러분, 이제 이들에게 주어진 것은 없습니다. 사월 십오일 여러분들의 손으로 충분히 이들을 심판하고 충분히 이 정권에 의해서 그 권한을 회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간청드립니다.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이제 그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내 가족과 상의하시고 내 이웃과 상의하셔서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고 사월 십오일 여러분들의 손으로 이 정권을 심판해 주십시오. 국민이 심판하고 국민이 답합니다. 여러분, 포천 시민 여러분, 서울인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먼 길 마다 않고 이 자리에 왕림해 주신 저희 육군제 삼사관학교 동문 선배, 동기, 후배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이 입은 힘으로 반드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배님, 후배님. 우리 운동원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리 옮겨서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보수 통합으로 뭉친 시민들이, 유권자들이 명령합시다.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최춘식 후보는 사 일오 전투에서 꼭 승리해서 돌아오라. 우리가 명령합시다. 자, 우리 최춘식 후보의 필승을 위하여 구호 세 번 연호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춘식!
최춘식! 최춘식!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 신호가, 신호가 막 바뀌면은 우리 후보님 동기, 동문님들은 요 앞에 나오셔서 우리 언론인들을 위해서 사진 한번 이렇게 자리를 만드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이리 건너와 주십시오.
기호 이 번 최춘식, 기호 이 번 최춘식 완전 찐이야. 최춘식 선택해 이 번 최춘식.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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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춘식 선택해 이 번 최춘식.
예, 그리고 우리 운동원들하고 우리 시민님들 잠깐만 여기 끝나는, 끝나는 대로 우리 신읍 사거리에서 이 차 거리 유세가 있을 예정입니다. 신읍 사거리로 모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호 이 번 최춘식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이 번 기호 이 번 최춘식, 기호 이 번 최춘식 완전 찐이야. 최춘식 선택해 이 번 최춘식. 생활 밀착 발로 뛰는 민생 전문가, 믿을 사람 바로 최춘식. 이 번 최춘식 민생경제 힘쓰는 듬직한
예, 우리 최춘식 후보의 필승을 기원하는 시민님들, 유권자님들께서는 아, 이어서 신읍동 사거리, 신읍동 사거리에서 이 차 거리 유세가 있을 예정입니다. 모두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기호 이 번 최춘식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이 번 기호 이 번 최춘식, 기호 이 번 최춘식 완전 찐이야. 선택해 이 번 최춘식.